행복님들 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겉절이를 담아 볼게요. 겉절이 배추 반통 갖고 한번 만들어 드려 볼게요. 겉절이는 어려운 건 아니에요. 얘네들은 앞머리를 마저 다 날려줄게요. 겉절이는 뭐 별거 없어요. 이렇게 해서 세로로 날려주는 거. 드시기 편하게. 이런 걸 손으로 끊어주고, 차이는 이제 절구는 거 그 차이. 양념도 같아서 먹으니까 또 다른 거고, 요거 할 때는 저기가 더 낫긴 해요. 알배추 사이즈 뭐 그런 거 좀 작은 사이즈 애들이. 얘는 따로 챙겨놨다가 우거지로 갈게요. 왜냐면 겉절이는 약간 부드러운 맛으로 먹는 거니까. 배추는 해남 땅끝마을 해남 거 배추망에 있는 거 하나 그거 갖고 하는 거예요. 근데 반통이 저기 해가지고 하는 거니까 반통 분량을 생각하시면 돼요. 배추가 크니까 양이 꽤 나올 것 같죠. 겉절이는 김장철이 아니어도 아무 때나 많이 드시는 거잖아요. 칼국수나 뭐 이런 거 해서 드실 때도 있고. 배추가 엄청 고소하겠죠. 여기. 이거 많다 그러면 요렇게 속 부분만 좀 저기 해가지고 찜해서 잡수셔도 돼요. 배추찜. 배추찜 아니면 배추를 요즘에 굽기도 해요. 보니까 스테이크처럼 살짝 양배추도 살짝 구워 가지고 그렇게 해서 양배추 스테이크 드시기도 하고. 왜냐하면 야채를 건강하게만 먹으면 되는 거니까요. 아니면 고기 사다가 요 안쪽에다가 삼겹살 놓고 배추찜 이렇게 하셔도 되고, 밑에 야채 깔고 삼겹살 켜켜이 해놓던가, 아니면 얘랑 대파랑 같이 해가지고 켜켜이 이렇게 가면 고기에 누린내도 잡아주면서 건강한 야채도 먹고. 겨울철에가 야채 섭취가 어렵잖아요. 다 못 먹을까 봐 안 사시는 것도 있잖아요. 소금 많이 안 써요. 보면 60.
물은 제가 한 600 정도 소금, 그 수돗물 집어서 소금을 녹여줄 거예요. 절구는 상태를 보려면 여기 섬유질 좀 단단한 애들이 말랑말랑해졌느냐, 지금 이렇게 똑똑 부러지잖아요. 수분하고 소금이랑 만나면 얘가 이렇게 될 거예요. 그때 이제 확인해 보시고 그때 헹구시면 돼요. 왜냐면 배추의 상태에 따라 이게 절구는 시간이 우선 다르니까 1시간 정도 이렇게 더 볼게요. 사과 하나, 양파 하나. 녹화를 눌렀는 줄 알았는데 안 눌러졌네요. 여기 하나하나씩 넣고요. 배 대신 요거 갈아 만든 배, 애리네 육젓 우선 그냥 크게 하나 갈게요. 그리고 여기 새우젓 국물, 그리고 이따가 건더기는 살짝 한 번 더 넣어줄게요. 이렇게 해서 우선 갈아줄게요. 그리고 쪽파 120g. 쪽파 120g은 머리가 큰 거는 이따가 좀 골라서, 머리가 크다는 거는 얘네들에 비해서 커가지고 이렇게 살짝 잘라주는 거예요. 얘네들의 두 개 합친 사이즈잖아요. 요게. 요거 그래서 이렇게 갈라주는 거고요. 그래서 앞머리들은 조금 저기 하니까 쫑쫑 입에 거슬거리지 않게 한 3cm 간격으로 얘를 썰어 줄게요. 앞에 부분은 좀 매우니까 그래서 좀 쫑쫑 썰어준 게 있어요. 얘는 커가지고 310 나오네요. 이 뿌리 부분은 날려주는 거는 잘 풀어지라고 나중에. 얘는 적당한 길이, 적당한 두께로 이렇게 썰어 주시면 돼요. 너무 두껍지 않게 한 0.2 정도 될 거예요. 칼 만질 때는 항상 손 조심하시고, 요 배추가 약간 그래도 커서 양파를 약간 여유있게 넣어준 것도 있어요. 이번에 갓이 있어서 홍갓 넣어줄게요. 요 몇 그램인가 볼게요. 170g. 왜냐면 요게 남아요. 저기 포기배추 한 통짜리 하는데 얘도 들어가긴 들어가야 돼서 사긴 했거든요. 안 넣고 하면 김장이 아니잖아요. <laughs> 포기배추지 이럴 것 같아가지고 넣긴 넣어야 됐고, 그래가지고 한 통을 샀어요. 한 단을 산 거예요. 근데 쓰긴 써야 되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그 한 통에 얘를 다 넣을 수는 없고, 그렇다고 적은 양도 아니고 소모는 해야 되니까 좀 넣어줄게요. 있어서 넣어주는 거예요. 요거 들어가면 톡 쏘는 맛도 있고, 어차피 우리는 약간 샐러드처럼 먹고 싶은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야채 준비해 놨어요. 아이고, 한 컵. 얘는 아주 고운 고춧가루. 얘도 한 컵. 고춧가루는 항상 먼저 불려줘야 되고, 한 티. 생강은 이 반 티. 약간 아까 넣어주기도 했지만 하나는 육즙 건더기 위주로, 그리고 마저 섞어줄게요. 요거 참치액젓 한 티, 에린의 멸치액젓 한 컵씩 나눠서 넣어줄게요. 그리고 간 한번 볼게요. 아까 홍갓을 넣었기 때문에 조금 얘가 더 있어야 된다 생각해서 약간 저기 했는데, 묽으면은 고춧가루 좀 더 넣어줄게요. 맛이 조금 연해요. 고운 고춧가루, 이따가 알룰로스 조금 단맛 좀 추가해 줄게요. 단맛이 약하니까 단맛만 좀 추가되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집에서 만든 유자예요. 토종 유자로 만든 거예요. 요거는 실험했다가 즙을 한 컵. 그리고 설탕, 캐러멜 원당 걔를 넣고선 졸여준 거예요. 그리고 좀 달달해야 되니까 겉절이어서 알룰로스 2T. 겉절이어서 좀 상큼한 맛에 먹고 싶어서 유자를 넣은 거예요. 근데 얘 겉절이 같은 경우는 금세 드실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유자를 선택해서 넣은 것도 있어요. 배추를 꼭 두 개 물기 싹 빼놓은 거고, 보시면은 좀 굵은 요거 섬유질 좀 찌겼던 애들 요렇게 야들야들해졌고, 우선 양념을 비벼볼게요. 생각보다 많아 보이죠? 그래서 양념을 좀 여유있게 넣은 것도 있어요. 겉절이어서 얘를 많이 순을 죽이고 그런 건 아니에요. 왜냐면 이렇게 통에 담아 놓으면 좀 있으면 금세 순이 또 더 죽어요. 이렇게 섞어주시면 돼요. 이쪽에서 이렇게 가운데로 몰아서 몇 번 뒤적뒤적 하니까 금세 섞였죠. 간을 볼 때는 약간 이런데 요런데 잎사귀들은 금세 순이 이렇게 후루룩 해가지고 먹어버려요. 근데 요런 데는 여기 완전히 저기 한 건 아니잖아요. 저기 한 데는 아직 아삭아삭해요. 맛있다. 배추가 많이 저기 한 게 아니어서, 짠 게 아니어서 젓을 조금만 더 뿌려줄게요. 참치액젓을 한 바퀴만 휙 돌리면 될 것 같아요. 우리는 얘를 감칠맛을 먹으니까 2T. 볶음깨 얘를 좀 맛있게 먹으려고 하면 얘를 깨를 이제 여기다가 넣고서 깨 2컵, 얘를 바로 갈아서 해주면 고소해요. 다 갈 건 아니에요. 반반 정도. 저는 이 기기 요게 없는데요 그러실 수도 있어요. 그러면 손으로 하는 것도 알려드릴게요. 이 깨를 이 정도 넣고 요거 손 가운데다가 놓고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기다 놓고 손바닥으로 비비는 거예요. 내 손이 맷돌이 됐다 생각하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갈렸죠. 이렇게 갈아주면 돼요. 손에. 지금 우리가 여기에 홍갓을 넣기 때문에 양이 늘어난 것도 있어요. 간을 이렇게 한번 다시 볼게요. 역시 깨가 들어가니까 맛이 달라지네요. 뭔가 알배추에다가 딱 하면서 먹으면 맛있겠다. 선물할 때 여기 이렇게 선벌의 것들은 바로 통깨 좀 뿌려주면 돼요. 벌써 이렇게 순이 살짝 죽었죠. 요것도. 행복님들, 오늘은 맛있는 겉절이를 담아봤어요. 유자청 넣고서 한 거 상큼하고 맛있네요. 행복님들도 이렇게 맛있는 겉절이 담아서 맛있게 식사하세요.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